전원스위치 종류. 일 단 온오프형은 커피머신의 수동 버튼, 튜닝 버튼, 저수위 감지봉이 있는 일부 커피머신의 메인 전원이나 온수 버튼 등에 사용됩니다. 이 단형 영, 일, 이. 로터리 스위치 하나로 일 번 급수와 이 번 heating 시스템을 분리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. 삼 단형 영, 일, 이, 삼은 로터리 스위치 하나로 일 번은 급수, 이 번은 삼분의 이 heating, 삼 번은 full heating으로 나뉩니다. 일 단형 스위치 두세 개를 부착하여 머신을 제어하는 방식으로 란실리오, 프로맥, 마지스타 등이 있습니다. 설치되는 위치. 주로 머신의 전원 분배기와 메인보드, 부품들 사이에 설치하는데 그 설치 장소는 머신의 전면 상부나 전면 좌우측 또는 전면 하부에 위치합니다. 고장 증상 및 수리 방법. 접속된 배선에 저항이 많이 발생하여 과열되거나 전원 출력이 일정하지 않을 경우 결속을 단단히 해주거나 전원 스위치를 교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